주일 말씀 나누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어제 서로 받으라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신앙이 좋은 성숙한 사람이나 또 신앙이 약한 사람이나 서로 받으라, 서로 함께하면서 환영하는 그런 관계가 되라. 그래서 함께 성장하라. 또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훈련이 필요하다. 인내와 위로와 소망의 훈련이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자, 생각 나누기 일 번입니다. 사람을 아무런 조건 없이 받는 것이 왜 힘듭니까? 조건 없이 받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어서 함께하고 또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함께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대부분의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사실은 아무런 대가나 조건 없이 이익이 되지 않지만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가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 아버지, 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인 것을 알고 또 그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된 것이 아무런 조건 없이 아무런 대가를 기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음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신앙이 성숙하고 신앙이 자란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아는 것이고 또 그 은혜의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의 사람이고 신앙이 성숙해져 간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베풀며 사는 존재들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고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은혜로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고 조건 없이 대가 없이 사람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아, 그런데 은혜가 없는 세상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모든 것들을 이익을 위해서, 대가를 위해서 모든 관계를 만들어져 간다. 세상이 얼마나 삭막하고 서로에게 얼마나 피곤한 그런 존재가 되겠습니까? 내가 노력을 해야지 애를 써야 천국을 간다. 얼만큼 노력하면 그것이 충족이 될 수 있을까요? 내가 노력을 해야지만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다. 얼마나 우리가 치열하게 경쟁하고 싸우고 다른 사람들을 억누르고 더 뺏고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세상을 살 수 있다면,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다면 이 세상이 얼마나 삭막하고 전쟁터가 되겠습니까? 이 은혜가 없어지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삭막해지고 더 치열해지고 더 어떤 면에서는 황폐해져 가는 것이다. 은혜가 없으면 사실은 더 삭막하고 우리 인생이 더 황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 물, 공기, 햇빛, 우리의 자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를 알고 또 은혜로 살아야 우리의 삶도 풍성해지고 넉넉해질 수 있다. 은혜로 서로 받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래서 은혜의 사람이 되고 그런 복을 누리는 것이다. 이 번입니다. 인내를 키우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인내, 아, 여러 가지 방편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만 얘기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인내를 키우기 위해서는 이 인내가 얼마나 큰 축복이다라는 것으로 우리의 가치관을 바꿔가셔야 합니다. 열심히 꾸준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 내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쉽게 대충 한 번에 아, 그런 것이 더 좋은 것이다라는 우리의 생각 자체를 바꿔가셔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마약, 도박, 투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순식간에 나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그런 도구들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시작하는 순간 그 인생은 망합니다. 생각의 기조를, 우리의 가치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꾸준히 열심히 계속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정말 복된 인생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누리고자 우리에게 주신 복된 인생이다. 두 번째는 우리는 이 긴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길을 계속 가기 위해서는 작은 성취를 이루시면서 가셔야 합니다. 긴 목표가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길 가운데 우리가 순간순간 그것들을 성취하면서 걸어가면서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할 수 있는 목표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그 길을 진행하는 것이죠. 날마다 행복한 묵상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 가는 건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내가 매일 하겠다, 한 번도 안 하시던 분이 불가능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그것을 꾸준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을 하겠다. 그리고 세 번을 하겠다. 그래서 그것이 삶의 한 부분이 될 때까지 연습하고 훈련하는 것이죠. 그 과정 속에 여러분들이 그 성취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단계들을 만들어서 하나씩 이루어가면서 우리는 꾸준함과 인내를 키워갈 수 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훈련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나는 내 어깨를 내어준 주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지금 내 어깨를 이렇게 내어준 사람이 있습니까? 내 어깨를 메고 쉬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또 나는 어떤 사람에게 기대어서 쉴 수 있습니까? 아, 나도 살기 바쁜데 무슨 내 어깨를 내줄 여유가 있어. 우리가 평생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았다면, 예수를 믿고 살았다면, 내가 예수를 닮아가기 위해서 애를 쓰며 살았다면, 누군가가 내 어깨를 좀 빌려달라고 그러는 사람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내 어깨를 내어주고 쉴 수 있는 그런 존재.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시작하면서 누군가의 마니또 천사가 되어보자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누군가 정하셨습니까? 꼭 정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래서 이 한 해를 마무리할 때는 누군가 내 어깨를 기대어 쉴 수 있는 사람들, 내가 누군가가 내 어깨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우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함께하는 사람, 위로의 사람으로 세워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 해 우리 모두가 성장하고 성숙해서 함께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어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 은혜를 베푸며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쉼을 얻듯이 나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쉼을 얻는 그런 쉼의 사람으로 또 위로의 사람으로 새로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